마태복음 17장 17절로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을 책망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신비하고 놀라운 말씀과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산에서 내려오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서 간질병에 걸려서 자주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고 있는 우리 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고쳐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 말이 예수님이 없는 사이에 이미 제자들에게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그 아이를 고쳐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눈에 띄고 좀 특징적인 것은 믿음이 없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굉장히 화를 심하게 내셨다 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을 다시 보면 예수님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사람이 믿음이 좀 많이 있을 수도 있고 좀 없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수님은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믿음이 없는 것은 아주 큰 일이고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하시고 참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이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믿음이 없는 것에 대해서, 믿음이 작은 자에 대해서 아주 자주 언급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30절 말씀을 보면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마태복음 16장 8절에 보면 떡을 안 가지고 온 것을 걱정하는 제자들에 대해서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음을 서로 의논하느냐라고 책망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4장 31절 말씀 보면 호기롭게 물 위를 걷다가 빠져드는 베드로에게, 물에 빠져드는 베드로에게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믿음이 작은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믿음이 작은 것에 대해서 또 반대로 큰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제자들이 그 비결을 묻는 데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9절로 20절입니다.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겨자씨 한 알만큼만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겨자씨라는 것은 가장 작은 그런 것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믿음이 하나 있으면 우리가 산을 옮기는 그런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사실 굉장히 해석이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에서는 제자들이 병을 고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너희가 믿음이 작은 연고이다. 너희가 믿음이 작기 때문에 병을 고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겨자씨 한 알만큼만 믿음이 있으면 산을 옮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이라는 것은 아주 작은 믿음을 말을 하는 것인데 앞에서는 너희 믿음이 작기 때문에 병을 고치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상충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작기 때문에 병을 고치지 못했는데 작은 믿음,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 말씀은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했으니까 이것은 앞뒤 말이 맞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이라는 것이 겨자씨처럼 작은 믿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겨자가 이게 독특한 맛을 내고 아주 독한 맛을 내고 맛이 강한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아주 분명하고 우리의 믿음이 강할 때 우리가 산을 옮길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겨자씨라는 것은 아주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심겨주면 아주 커지기 때문에, 폭발적으로 커지기 때문에 그런 폭발적으로 커지는 믿음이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나름 좋은 해석이고 일리가 있지만 앞만 봐도 좀 석연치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겨자씨 한 알만큼이라고 말씀하시고 산을 옮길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작은 믿음으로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이고 겨자씨와 산을 이렇게 대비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떤 겨자씨의 특성을 말하거나 겨자씨가 커질 것을 상징한다, 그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그렇게 보기보다는 작은 믿음이 큰 일을 한다라고 보는 것이 합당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본문을 두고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보고 믿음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물 위를 이렇게 걸어가다가도 또 풍랑을 보고 믿음이 갑자기 없어지면서 물에 빠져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네가 여기 고향을 떠나서 갈대아우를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 때 아브라함은 과감하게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하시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믿음 생활을 오랫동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애굽 왕 앞에 애굽으로 들어갈 때 자기 아내를 뺏길까 봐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런 엉뚱한 일을, 잘못된 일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말하지만 때때로 금방 그 믿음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믿음이 아주 약해져서 하나님이 마치 도와주시지 않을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불안해하고 그렇게 좌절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항상 일정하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고 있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질을 고치지 못하는 그 제자들, 간질병자를 고쳐달라고 할 때 그 병을 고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은 그 순간 믿음이 아주 작아지고 없어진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제자들이 믿음이 없는 상태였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만 한 믿음만 있었어도 너희가 그것을 고칠 뿐만 아니라 산을 옮길 수 있고 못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말했는가 하는 문제가 남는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쉽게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축구할 때 너무 우리 편이 이겼으면 좋겠어, 좋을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1대0으로 지고 있을 때 그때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이길 것을 믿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는데 2대0쯤 지면 많이 또 포기를 하는 것입니다. 2대0까지 지는 거 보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나 보다 하면서 믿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의 경우는 3대 0으로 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우리가 이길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만날 때 어떤 때는 믿음을 가질 수 있지만 더 상태가 안 좋고 더 위험하다고 느껴지면 그 믿음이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믿음이 너무 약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너무 쉽게 믿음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들이다 라고 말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믿음이 없어져 버리는 그런 사람은 믿음이 작은 자입니다. 반대로 아주 안 좋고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믿음을 간직하고 있다면 그것은 믿음이 큰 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작은 믿음이 문제인 것입니다.
조그만한 어려움이 생길 때, 그때는 어떻게 넘어간다 하더라도 조금 큰 문제가 생기고 조금 더 절망적일 때 모든 믿음을 거두어버리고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절대 안 도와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도 해결이 안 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작은 믿음인 것이고, 그런 믿음들은 하나님 예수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으면 우리가 잘 될 것이다 생각을 하는데, 주변에 보니까 맨날 거짓말하고 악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잘 사는 것을 보면, 아, 하나님 믿는 것이 별로 소용이 없구나. 하나님 믿어도 안 되는 거구나. 그러면서 우리의 믿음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의 믿음이 사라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 믿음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성경에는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방주 짓는 것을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노아를 말렸을 것입니다. 너 지금 뭐 하냐? 지금 이 산 위에다가 지금 방주를 짓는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홍수는 무슨 홍수냐? 노아가 방주를 짓는 시간이 꽤 길었을 것입니다. 쉽게 지어지는 것이 아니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지었을 텐데, 그때 사람들이 와서 무슨 홍수가 있다는 것이냐? 지금 별 생각도 안 하고 네가 몇 년 동안 지금 이러고 있는데 비가 오지 않지 않느냐? 홍수가 안 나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했을 것입니다. 노아도 그런 말을 들을 때 많이 흔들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괜한 짓을 하고 있나? 다 사람들을 홍수 대비 안 하고 그냥 잘 살아가고 있는데 나는 무슨 홍수가 온다고 이러고 있나 하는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주를 짓는 일을 끝까지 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있는 사람의 모습이고, 이것이 작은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이런 유혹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시고 우리를 잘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선한 것들을 내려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것을 믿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사탄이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을 보내서 너 그렇게 살아서 어떡하겠냐? 네가 그렇게 대비도 하지 않고 하나님 믿는다고 그렇게 살아가면 너는 아주 큰 일을 당할 것이다. 아주 큰 불행한 일을 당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작아지고 우리의 믿음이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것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요즘에 집을 구하는 문제 때문에 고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금 촉박을 해서 빨리 구해야 되면 어떻게든 빨리 구했을 텐데 조금 시간 여유가 있다 보니까 이 집 저 집 보면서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집 구하는 문제로 고민을 합니다. 마음 한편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제까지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좋은 집으로 인도하셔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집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역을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좋은 삶을 위해서 좋은 집을 예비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한편에 있고, 또 집을 구하다가 잘 안 구해지면 이러다가 뭐 이게 급박해가지고 아주 안 좋은 집으로 이사가게 되는 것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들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마음이 우울해지기도 하고 또 좀 낙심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터무니없는 생각이지만 내가 너무 믿음이 좋은 게 아닌가, 너무 하나님을 많이 믿고 있는 거 아닌가, 적당히 이 현실을 잘 파악해서 해야지 뭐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집이 있다고 막연한 생각을 하는가 하는 생각들이 스쳐 지나갈 때가 있는 것입니다. 축구에서 3대 0쯤 지고 있으면 뭐 이거 지는 거라고 봐야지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무리가 아닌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런 생각들이 우리에게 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러한 갈등에 늘 부딪힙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마음과 이 세상적인 소리들, 사탄의 유혹들, 그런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 현실을 잘 적응하는 것이 사는 것이다. 조금 거짓을 하고 조금 악한 일을 하더라도 세상 사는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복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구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선한 자를 복 주신다는 그 믿음 갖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올바른 것이냐 하는 그런 내적인 갈등들이 우리 속에 늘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불행해지고 우울해지고 실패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예수님의 책망을 듣는 경우는 없는 것입니다. 네가 하나님을 너무 많이 믿었구나. 너의 믿음이 너무 크구나. 넌 잘못됐다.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구절은 한 군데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믿어서, 더 크게 믿어서 우리가 손해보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너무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믿는 그런 믿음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칭찬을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8장 말씀 보면 로마 군인 백부장이었던 사람이 자기네 하인의 중풍병자를 고쳐달라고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겠다고 하니까 아니, 오실 필요 없습니다. 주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우리 하인이 낫겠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8장 10절에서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칭찬을 하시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15장 말씀 보면 가나안 여인이 자신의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처음에 일부러 그렇게 하신 것이지만, 아, 너는 가나안 여인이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냄을 받았지 가나안 여인을 고쳐주지 않는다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앞에 매달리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여인 입장에서는 굉장한 큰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예수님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고치시는 분인데, 내가 가나안 사람인 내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안 들어줄 수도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포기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소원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의 강력한 믿음을 주님 앞에 보이고 그 믿음을 붙들고 나아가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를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노아가 실패하지 않았듯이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길을 선택한 사람은 결코 넘어지지 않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을 누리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사 문제를 놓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제 마음이 왔다 갔다 하고 복잡한데, 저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실 것을 믿기로 저의 마음을 늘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나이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 사역에서 아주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외면하실 일리가 없다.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인지 몰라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우실 것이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자꾸 제 마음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형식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지를 모릅니다. 싸고 좋은 집을 아주 특별하게 얻게 해주실지, 아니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 집으로 인도하실지 모르겠으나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갖고 있는 한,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있는 한, 하나님의 그 도움이 틀림없이 임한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틀림없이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거절하시거나 배신하지 않는다. 그것은 너무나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도저히 불가능한 그런 순간에도, 도저히 어려워서 안 된다는 순간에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세상의 방법을 따를 것인가 하는 사이에 갈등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더 큰 믿음을 가지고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